EARNM이라는 혁신적인 수익성 있는 프로젝트를 간단하게 소개할게. 세계 최초의 디플레이션 모바일파이와 DePIN 보상 생태계로 우리 모두가 사용하는 스마트폰을 수익 창출 도구로 바꿔주는 프로젝트야. EARNM은 이미 웹투와 웹쓰리에서 오천만 명 이상의 유저를 확보했고 일일 활성 지갑 수만 칠만 오천 개에 달해. 이 정도면 폴리곤 체인 거래량의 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고 볼 수 있지. 주요 프로덕트로는 어노에스와 EARNM 스마트 월렛이 있어. 어노에스는 스마트폰을 수익 창출 도구로 만들어주는 플랫폼이고, 스마트 월렛은 복잡한 설정 없이도 온라인 활동을 통해 쉽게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웹쓰리 지갑이야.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해야 할 게 아이엠오. 초기 합병 공개라는 개념인데, 이건 두 개 이상의 프로젝트가 자산, 기술, 커뮤니티를 통합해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고 시장 유동성도 높이는 방식이야. EARNM은 업계 최초로 스톰엑스와 아이엠오를 진행 중인데, 아이엠오 참여 홀더들은 최대 이백오십 퍼센트 에이피와이의 스테이킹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해. 스톰엑스는 이미 바이낸스와 업비트에 상장된 글로벌 캐시백 강자고 엔비에이 팀 스폰서 경험도 있는 대형 프로젝트라서 EARNM과의 합병은 엄청난 시너지를 낼 거야. 또 십이월 이십일에는 바이낸스 메가드롭 캠페인에도 참여해서 글로벌 유저 유입까지 노리고 있어. 현재 EARNM의 에프디브이는 오십 엠 달러 수준인데 비슷한 DePIN 프로젝트인 파일코인이나 헬리움과 비교했을 때 성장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봐도 무방해. 물론 crypto 시장에는 정답이 없으니까 계속 리서치하고 공부하는 자세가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말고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니라는 것도 꼭 기억해줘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하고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올게.